화물과 움직여야 해요. 감시포탑 설치 완료. 순간이동기를 생성합니다. 내 창조를 치료가 필요해. 감시포탑 설치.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이게 필요할 거다. 순간이동기가 형체를 갖춰요. 감시포탑을 전멸시키고 내 감시포탑과 내가 길을 있어. 내 능력을
보조 득점이 잠시 해제되었습니다.
계속 밀어붙여.
처음도 아니지만 마지막도 아니겠.
순간이동기가 형체를 갖춰요.
열기 확인. 긍정적.
빛이 실체가 되어라. 순간이동기가 실체를 갖췄습니다. 포탑을 순간이동기.
공격받고 있어.
실패를 겪을 때마다 새로운 실마리가 생겨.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 내 감시 포탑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내 결정 없이 움직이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전승
혼돈을 하루아침에 잠재울 순 없는 노릇이죠. 이곳에 포탑을 설치할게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주의가 생기면 저들이 내 포탑을 부쉈어. 포탑 위 화물과 함께 움직여야 해요. 내가 길을 열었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내 창조 이거 당신은 사람이 부활했어요. 내가 관찰한 바를 참고해야겠군요. 순간이동기를 생성할게요.
저기 여기 있다.
이곳에 포탑을 설치할게요.
각 예쁘게 잡아놨어.
내가 길을 열었어요.
싸움이 곧 벌어질 거야.
포탑의 실체를 갖추.
내가
후끈 달아오르는
순간이동기가 형체를 갖춰.
목표를 재웠다.
감시 포탑을 정렬.
의약품 준비돼. 필요한 사람 없나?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순간이동기를 생성할게요.
이거
조심해요.
무거운
1라운드 시작됩니다.
네 최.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순간이동기가 형태를 갖춰.
내 창조물을 보세요.
여기 있는
등산은 말이 없어야. 내 능력을 잘
이런 때가
내게 기회를 줬어. 넌 홀까박
순간이동기가 실체를 갖췄습니다. 포탑 분배 중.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내가 길을 열었어.
우리가 조용히 일어나.
격하게 여기
영웅님, 일어나세요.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나노 강화제를 투여한다.
영웅님, 죽지 않아요.
프로젝트를 중지할 순 없죠.
각 예쁘게 잡아놨어.
순간이동기를 생성할게요. 포탑 위치 조정. 내 감시 포탑과 연결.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여기 적이 자고 있다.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Time for the reckoning!
별 현장도 챙겼고 머리 좀 써볼까? 뼛속까지 후끈하게 달아오르는군. 사주 경기를 강화해라.
약간의 독일 뿐이에요.
이제 좀 재미있어지겠구먼. 열이 머리.
그 덩치로 내 새끼를 괴롭히고 싶어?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적을 발견했다.
아빠를
발굴 개시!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열좀 올려볼까?
도망칠 수 없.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보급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열 좀 올려볼까? 날 막을 생각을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힘을 최대로!
내가 지원하지. 적을 포착했다. 시들어.
필요한 사람 있지 않나?
궁극기가 준비됐다.
이 실력을 보여줘.
Time for the reckoning.
오, 고열 용광로!
정의를 지켜보리.
너한테 거는 기대가 크단다. 여기에 자리를 잡거라. 다들
남은 시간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감히 올림포스에 대적하겠다고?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아주 마음에 들어.
남은 시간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키라고.
발굴 개시! 내 의지에 굴복하라. 공습 작전 개시. 고도 상승 중.
남은 시간 60초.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적의 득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Time for the reckoning.
아직 친구가 아니에요.
남은 시간 30초.
실패는 마음을 가다듬으십시오.
2라운드 공격이 시작됩니다.
더 강해졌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멈춰야 해요. 저기에
제공권을 확보합니다.
I'm Dinah Johnson.
남은 시간
우리가 수적으로 밀립니다. 그렇게 되진 않겠어요.
남은 시간 10초.
날 상대로 이겨보시겠다.
주요 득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놈들을 몰아내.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후끈 달아오르는데.
길이
추가 시간.
적들에게 어울리는 처방을 내려주죠.
포탑 붕괴.
소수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순간이동기가 형체를 갖춘.
3라운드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치유 생체장이 준비돼.
내가 길을 열었어요.
조심해라.
내 창조물을 보세요. 방어 체계를
쓰러지게 두진 않을 겁니다.
순간이동 뛰어난 성과.
동시 처치.
포탑 공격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승리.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든가.